서로 대결 셔플.
서로의 대결 셔플.
갑자기 고요해졌다. 고요하다.
이게 몇 번째일까? 몇 번째 루프일까?
후, 후. 엘프 사이 콩고.
더는 루프하고 싶지 않아. <laughs> 똑같은 카드 넉장입니다.
저도 넉장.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예, 턴.
선턴입니다.
오, 이대로 갈게요. 잘 잡혔다.
나쁘지 않군. 이대로 가보자고. 자, 저희 선턴으로 시작합니다. 일단 디지타마 생성, 히크몬, 꺼낼 카드가 없으니까 삼 코스트 지불해서 강태성 등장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예.
등장 시 효과로 전 넉장 오픈.
하나, 둘, 셋, 넷. 아, 이러면은, 어, 한 장 가지고 오고 한 장 할 수 있네.
아, 크로스 파이브를 패 넣을 수밖에 없겠군. 그리고 스타몬즈를 진화원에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좀 받을게요.
네.
드로우. 사막 육성, 부파몬, 영 메모리, 가우스몬 진화, 진화 시 one draw, 오 메모리, 블레이징 메모리 부스트. 하나, 둘, 셋, 넷, 와, 다섯, 와, 여섯. <laughs> 두 장대로.
예, 상처가 싹 다 내려갔는데?
어, 이야, 싹 다 내려갔는디요? 예, 진행해주세요.
네, 제 차례입니다. 카드를 드로우하고 패가 상당히 말렸다.
나도야, 지금. 지금 저렇게 나올지 몰랐어.
이럴 때 하, 먼저 하는 말이 있지. 무승부하지 않을래? <laughs> 다시 그냥 그 재촬영 들어가는 게 맞지 않니?
다시 한 번 더 멀리 그거 하자고. 세계선을 옮기자고.
지금 서로 패가 망했을 때 지금이 찬스라고 난 생각하고 있어.
아니야, 니보단 덜 망했을 거니까 생각은 난 할 거야.
아, 네, 그러시겠죠. 아, 크로스 하트는 이게 문제야. 패 말리면 얄짤없어. 어쩔 수 없이 삼 코스트 지불해서 이에나 등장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도르몬 있니?
엄서요.
턴 받을게요.
패 말렸다고 했잖니.
드로우, 가스몬 올라가고, 가우스몬 시큐리티 어택! 천 죽어라! 죽으면 난 살아나지.
한,
나는 이득이지.
제발 최강찬, 제발 최강찬. 한 장 체크! 아, 바로 스타몬이야.
아! 소멸! 가우스몬 소멸시 효과로 그레이몬 등장. 등장시 효과. 하나, 둘, 오호! 셋, 넷. 데커 그레이몬과, 아니다. 이러면은 메탈 그레이몬하고,
패 넣을게 데커 그레이몬 아니면은 뭐 그렇죠?
예, 어, 블레이징 메모리 버스 두 개 가지고 올게.
하하. 잠깐만, 디지몬이라고 포함되어 있진 않지?
어, 블루 플레이를 기술되어 있는 카드.
오케이.
자, 블루 플레잉 특징에 블루 플레이 가지는 카드.
음, 블레이징 메모리 부스트에 블루 플레이어가 적혀있으니까 저거는 맞지.
아직까지는 괜찮을 것 같으니까 한 번 더 삼 코스트 가우스몬 등장.
아우 젠장. 그럼 제 차례입니다. 카드를 draw하고, 아, 저기 사필 사천이야. 어쩔 수 없다. 이럴 때는.
Fireball.
아니, fireball은 의미가 없어.
어, 웬 죽으면 난 <laughs> 이득이거든.
그래가지고 오히려 이게 낫는 것 같다. 삼 코스트 지불해서 예나 등장, 등장 시 효과로 저는 패에서 도루루몬이 등장 가능합니다.
어?
일단 순서대로 발동하겠습니다. 일단 이에나 효과로 크로스하트가 등장했을 때 이 카드 두 장을 rest 시키는 것으로 two draw 가능.
Two draw. 어, 그리고 누구?
도루루몬으로 깎아야 되는데,
누구 깎을래? <laughs>
와, 선택의 연속이다. 가오스몬 깎아봤자 어차피 패에 등장할 게 뭔가 뻔할 것 같고,
아까 갖고 왔잖니, 나는.
그래 뭐 데커 그레이몬이야 메탈 그레이몬 그거밖에 없을 텐데. 메탈 그레이몬이 되지. 그래
얘로 가지고 온 게 두 장이잖아.
그래 <laughs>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laughs> 누구?
아, 어쩔 수 없다. 그냥 그레이몬 깎을게요.
아, 예.
그냥 불, 불발로 끝내 그냥.
턴 넘기, 턴 받을게요.
어.
로. 하마 육성, 오파몬.
일단 상대 턴 종료 시니까 저건 아직 천이야. 어쩔 수 없어.
영메모리, 울트라몬 진화, 진화시 one draw. 일산 가우스몬, 시큐리티 어택.
천에 한 장, 한 장 체크.
어.
아, 샤우트몬.
죽었을 때, 메가드라몬 등장. 근데, 어.
해, 혹시 그 차도역 있니?
없어. 없어. 그게 문제야. 어떻게 갈까?
아, 하필이면
등장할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한데.
하필이면 샤우트몬이 나왔다. 이게 뭐야?
아! 실수했다. 아, 이래 가는 게 정답이었는데. 실수했네, 내가. 아, 많이 줄게. 오 메모리. 블레이징 메모리 부스트. 하나, 오, 둘, 셋, 넷, 다섯. 아, 설마! 와, 다 다행이다.
아, 저거 성공하기도.
두 개 가지고 오고, 차도역 등장.
근데 어떤 카드 보면 되게 뭔가 블레이징 메모리 부스트 실패할 확률이 더 높을 것 같은데.
어, 인정할게. 자, 진행해.
그레이몬으로 어택을 안 했다니 세이브 효과, 아, 방금 뽑았지.
방금 등장했어.
뭐 그건 인정하지. 카드를 들어가고 둘 다 액티브로 변경.
응? 보나?
아직 못 와.
왜 이리 망했니, 너는?
미래의 디지몬 킹이 지금 trash에 계신다. 미래의 디지몬 킹께서.
그 친구도, 그 친구도, 킹, 킹의 친구도. <laughs>
아, 킹의 친구는 문제없어요. 얘는 그 양산형 가능하거든.
그래, 그 상대가 만들어주긴 했지, 악당이.
악당이 만들어져서 양산형 가능함. 도루루몬으로 시큐리티 어택 사천에 한 장.
체크, 블레이징 메모리 부스트.
와, 저거 메모리 부스트 석장이야. 미쳤다 저건.
이야, 나 달달하네. 다음부터 끝나겠네.
다음 턴이 끝난다고? 데스티니 드로우를 기대할 수밖에 없나? 삼 코스트 지불해서 최강찬 등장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등장시 효과로 저는 패에 있는 스페어인 바리스타몬 등장, 등장시 효과로 일단은 최강찬 효과로 이 카드를 rest 시키는 것으로 메모리 플러스 일, 그리고 이에나 두 장을 꺾는 것으로 two draw 가능.
어, 어, 어허. Two draw.
여기서 승기를 찾고야 만다.
샤우트몬을 찾아야 되겠네.
그렇지, 두 장! 아, 퍼킹 헬!
찾았어? <laughs> 찾았구나.
아무 말도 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에헤이, 어렵네, 이거.
아무 말도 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이거 내 거죠, 이제.
하필 패에 있는 게 그거야.
근데 거기다 문제 뭔지 알아? 너 두 장이나 있는 거야.
이러면 내가 손해를 보더라도 꺼내는 수밖에 없음. 아, 홍철 없는 홍철팀이 돼 나오는 건가? 빌어먹을. 어쩔 수 없구만. 바리스타몬, 도루루몬, 그리고 스타몬즈를 그 꺼내기 위해서 강태성을 rest, 이 석장으로 디지크로스 삼 코스트 지불해서 샤우트몬 크로스 사 등장.
어? 어? 스타몬. 어허.
등장 시 효과로 전 투 드로우 가능합니다.
이제 뽑히겠네.
안 나왔어.
<laughs> 와, 대단하다.
끔찍하다 진짜.
턴 받을게요.
예.
드로우하고 삼 코스트 받고 하나, 둘, 셋. 석장이라 있단 말이야. 잠시만 고민 좀 해볼게. 좋아, 일단 올라갈게.
하, 저거 어떻게 나오려나?
블레이징 메모리 부스트 써서
플러스 이 충전.
플러스 이.
투베타몬은 왜 성, 서로가 메모리 플러스 할 수 없다라는 효과가 아닌 걸까?
너에게 재밌는 걸 보여주마. 디지크로스 그레이몬, 아니 메탈 그레이몬은 디지크로스 할 건데 적색의 그레이몬과 <laughs> 메이모 드라곤을 디지크로스.
하, 삼 코스트 지불은 하셨지?
아, 해야지. 자, 그러면 팔천 security attack two check.
투체크. <laughs> 아, 젠장. 필요한 파츠가 없어가지고 블록이 안 돼. 왜 블록이 안 되지? 아, 참, 얘 자체가 없구나. 한 장 체크. 도루루몬, 두 장 체크. 하늘 나는 형사 효과로 패 추가 의미 없음. 짜증난다.
어, 잠깐만. 저거 세 장이 제 잠깐만.
석장이어가지고 어쨌든 뭐
상렬은 드릴게 한 번만. 원래 피틱을 하는 게 인생인 거야.
설마 거기다가 그레이몬 달게 아니
아쿠아 바이퍼 삼 메모리 있어서 그레이몬을 올리고 패로 올라가세요.
아? 뭐야 저거 잠시만.
사 메모리 사, 레벨 사 패로 올린다. 상대 두 마리까지.
저, 저.
<laughs> 올라가!
와, 저거를 쓰는 녀석이 있다고?
올라가! 이런 것 때문에 썼어.
아, 짜증난다.
아, 한, 한 턴을 못 쳤잖아.
어차피 두 배 타면 어떡하고 다음에 어떡하면 끝인데 굳이 먼 길을 택하시네.
얼음 빙벽.
짜증난다 진짜.
빙빙벽! 삼 코스트. 등장하고. 자, 삼 메모리나 줬다.
하, 카드를 들어가고 액티브 변경. 그 와중에 셔트만 지금 겁나 안 뜨네 빌어먹을.
삼 메모리나 줬다.
아니 방금 아까 전에 두 장 뽑았던 게 이거라고 빌어먹을. 강태성만 두 장이야. 이제 뜨는 이런 빌어먹을 자식.
어?
아, 저 역시 성깔 더러운 녀석을 봤나.
샤우트는 일단 내려놓고, 안으로.
아, 아니지, 샤우트모 크로스 포를 패놓고 나머지를 그 진화원에 넣어야지. 근데 이게 뭔 의미가 있냐고.
어, 그니까. 이미 딴 애들 다 갔는데.
게다가 어떻게 해봤자 씨 빌어먹을 놈의 얼음 빙벽.
빙빙벽! 제한카드의 위력을 봐라.
어떠냐, 제한카드 얼음 빙벽의 위력이. 원래 파이어볼이지만 망했다.
어.
이거는 뭐 어찌할 방도가 없네.
아무것도 못했다고 한다.
아, 어쩔 수 없이 사 코스트 지불해서 바리스타몬 등장, 등장 시 효과로 rest, 메모리 플러스 일, 두 장 꺾고 두 장 드로우.
진행하세요.
돈 받을게요. 드로우. 타마 육성, 우파몬, 영메모리, 위몬 진화, 다시 one draw. 오, 가우스몬, 시큐리티 어택.
천에 한 장.
아, 얘도 액티브 해야죠.
체크.
와, 등장.
최강창. 등장하는 해봤자 의미가 없잖아, 생각해보니까.
바리스타몬. <laughs>
잠시만, 저거 뭐, 멜리버드라고 효과 뭐였지?
웨이브 드라몬 효과 두 마리 있을 때 다음 수준까지 액티브 어택과 블록 못한다.
바리스타몬을 먼저 블록했어야 했어. 바리,
그러면 또 새로운 놈이 등장할 거야.
바리스타몬 블록했어야 했어, 진작 맞아.
아, 한 마리 블록할 수 있잖아.
의미 있냐? <laughs> 의미가 있어? 없잖아.
없지. 메탈 그레이몬 어택, 어택 시 <laughs> 한 마리 블록 막아놓을게. 그리고 액티브. 액티브 얘 효과지.
아니야, 그건 그레이몬 효과예요.
아, 안 된다 그러면.
그럼 바리스타몬으로 불러? 근데 투베터만 남았잖니.
아, 이렇게 재미없게 끝내야 된다고. 아, 카드 한 장만 더 있으면 좋았을 건데. 어쩔 수 없다. 투에타몬 마무리 어택.
카드 한 장 뽑으시고 우파몬 효과는 뭐 어쨌든 끝은 내셔야지.
아, 그렇습니다.
아, 짜증난다.
가우스몬 죽었을 때 등장했어야 하는 그레이몬이었는데.